도널드 트럼프는 칠십칠억 달러의 자산을 보유한 세계적인 억만장자로서 부동산 분야뿐만 아니라 다섯 자녀에 대한 엄격한 교육 방식으로도 유명합니다. 상속받은 거대한 재산은 빙산의 일각일 뿐이며 대중들을 진정으로 놀랍게 한 것은 자녀들이 겪어온 강인한 의지와 철저한 규율의 단련 과정입니다. 연간 학비가 사만 칠천 달러에 달하는 명문학교, 일억 달러 상당의 호화로운 저택, 미국 최고급 리조트에서의 화려한 파티 등을 상상해보세요. 이것은 트럼프의 자녀들의 일상생활의 작은 부분에 불과합니다. 대중들이 경탄하는 것은 이들이 호화로운 생활 환경을 뛰어넘어 수십억 달러 규모의 거대 사업 제국을 운영할 수 있는 뛰어난 인재로 성장한 방식입니다. 그 성과는 수치로도 입증됩니다. 이방카 트럼프는 십일억 달러의 자산을 보유한 사업가이자 아버지 재임 시절 백악관 선임 고문을 지냈습니다. 장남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는 십오억 달러 규모의 프로젝트를 포함한 트럼프 조직의 거대 자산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언론에 덜 노출되는 에릭 트럼프는 수백만 달러 상당의 가족 소유 포도원을 운영하며 이천팔백만 달러 이상을 자선 사업에 기부했습니다. 다른 이들이 단순히 상속재산을 소비하는 동안 트럼프의 다섯 자녀는 엄격한 교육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제국을 일구어냈습니다. 이로 인해 그들은 부와 지성, 재능, 그리고 놀라운 경력 개발 능력으로 유명해졌습니다. 이제 우리와 함께 그들의 어린 시절부터 세계적인 아이콘이 되기까지의 여정을 더 깊이 살펴보고 도널드 트럼프의 다섯 자녀가 단순히 재산뿐만 아니라 부모의 섬세한 교육을 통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를 이해해보시지 않겠습니까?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가장 가치 있는 후계자. 아버지의 엄격하고 규율적인 교육 아래 도널드 트럼프의 장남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는 단순한 상속자의 역할을 뛰어넘어 뛰어난 사업가로 성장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자녀들이 어린 시절부터 책임감을 배우도록 하는 엄격한 교육 방식을 적용했습니다. 트럼프 주니어는 아버지가 처리하는 것을 단순히 지켜보는 대신 스스로 자산관리 방법 배우고 큰 압박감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가업에 참여하여 세세한 부분을 관찰하고 실전을 통해 배웠습니다. 이는 단순히 향유만 하고 미래 걱정할 필요가 없는 일반적인 억만장자 자녀들과는 매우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는 연간 학비가 오만 사천 달러에 달하는 명문 워튼 스쿨을 졸업한 후에 바로 트럼프 조직에 합류했고 리더십을 발휘하며 거대한 부동산 프로젝트에 참여했습니다. 그의 주목할 만한 업적 중 하나는 총 건설 비용이 팔억 오천만 달러에 달하는 시카고의 트럼프 인터내셔널 호텔 앤드 타워 프로젝트입니다. 이는 시카고의 가장 눈에 띄는 건물 중 하나이며 대형 프로젝트에서 그의 단호한 리더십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는 특히 총 건설 비용이 약 사억 오천만 달러인 뉴욕의 고급 빌딩 트럼프 소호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끊임없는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법적 문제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가족과 조직의 수익을 가져다주기 위해 프로젝트를 완수하는 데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위험 관리와 결정에 대해 일관성 등 아버지로부터 배운 교훈들은 그가 경력상의 큰 도전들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부동산 프로젝트 외에도 트럼프 주니어는 다양한 분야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잠재력 있는 시장에 대한 투자를 다수 보유한 예리한 투자한 사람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총 자산 가치가 삼십사억 달러에 달하는 호텔, 골프장, 고급 리조트에 대한 가족의 지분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 개발에만 그치지 않고 기존 자산의 최적화, 가치 증대, 수익 극대화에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는 거대한 상속 재산을 보유하고 있지만 그의 삶은 단순히 그 재산을 소비하는 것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는 햄프턴스의 이천삼백만 달러짜리 저택을 비롯해 뉴욕의 여러 고급 아파트 포함하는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천육백만 달러 상당의 최고급 요트의 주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를 돋보이게 하는 것은 거대한 자산 그 자체가 아니라 이러한 자산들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발전시키는 방식입니다. 규율적인 정신, 날카로운 리더십, 탁월한 사업 능력을 갖춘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는 자신이 트럼프 제국의 합당한 후계자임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경력에서 보여지는 엄청난 수치들은 단순히 자산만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일에 대한 진지함과 헌신을 보여줍니다. 이는 그가 명성을 쌓고 세계 상류층에서 최고의 사업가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방카 트럼프, 권력과 아름다움의 상징. 도널드 트럼프의 장녀 이방카 트럼프는 아버지의 엄격한 교육 방식을 통해 다듬어진 권력, 미모, 그리고 뛰어난 사업 능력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거대한 자산을 보유한 가문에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어린 시절부터 압박감과 무거운 책임감 속에서 단련되었습니다. 이방카의 배경에는 세계 최고의 경영대학원 중 하나인 워튼 스쿨의 명문 학위뿐만 아니라 탁월한 아버지로부터 직접 배운 귀중한 실무 경험이 있습니다. 졸업 후에 이방카는 신속히 가업에 참여했습니다. 그녀의 경력에서 가장 큰 족적 중 하나는 면적이 삼 스퀘어 킬로미터가 넘는 거대한 골프 리조트인 트럼프 내셔널 도랄 마이애미의 인수를 이끈 것입니다. 초기에 십억 달러 이상으로 평가되었던 이 리조트를 이방카는 일억 오천만 달러라는 가격으로 교묘하게 협상해 인수했습니다. 이 거래는 가족이 수억 달러를 절약했을 뿐만 아니라 대형 거래에서 그녀의 뛰어난 협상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대형 부동산 관리 외에도 이방카는 자신만의 개인 브랜드를 구축했습니다. 이천칠 년에 고급 패션과 주얼리를 전문으로 하는 이방카 트럼프 컬렉션을 설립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브랜드의 연간 매출은 삼억 달러에 달했으며 제품들은 미국 전역의 대형 체인점에서 널리 유통되었습니다. 강력한 브랜드를 구축한 것은 이방카의 능력을 입증했을 뿐만 아니라 그녀를 패션 분야에서 가장 두각을 나타내는 젊은 사업가 중 한 명으로 만들었습니다. 사업적 성공 외에도 이방카 트럼프는 아버지의 정치 경력에도 상당한 기여를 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재임하는 동안 이방카는 백악관 선임 고문으로서 많은 중요한 협상에 참여했습니다. 수십억 달러 규모의 상품과 투자 관련 거래를 포함하여 여러 국가와의 대규모 무역 협정에 참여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인프라를 개선하기 위한 일조 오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 계획을 포함한 인프라 투자 프로젝트를 추진했습니다. 이방카의 개인적인 삶 역시 성공의 증거입니다. 뉴욕의 천육백만 달러짜리 펜트하우스와 워싱턴 디씨의 오백오십만 달러짜리 호화로운 저택을 포함한 여러 고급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백만 달러에 달하는 주얼리와 패션 컬렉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방카의 스타일은 단순히 부를 과시하는 것이 아니라 침착한 성격과 상황 통제 능력을 반영합니다. 이방카 트럼프는 지성과 규율 있는 교육의 조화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부동산 거래부터 패션 브랜드 매출에 이르기까지 그녀가 관리하는 거대한 수치들은 그녀의 재능뿐만 아니라 비즈니스와 정치 모두에서의 광범위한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이방카는 단순히 억만장자의 딸이 아닌 많은 대형 프로젝트를 이끄는 리더로서 기회를 수익성 높은 투자로 전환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가문의 자산을 유지하고 증가시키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에릭 트럼프, 조용하지만 강력한 후계자. 도널드 트럼프의 셋째 아들인 에릭 트럼프는 형제자매들처럼 언론에 자주 등장하지는 않지만 가문의 자산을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데 있어 그의 역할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의 엄격한 교육을 받으며 에릭은 철저한 규율 속에서 성장했고 트럼프 조직의 중요한 임무 수행하기 위해 철저히 훈련받았습니다. 연간 학비가 육만 달러에 달하는 조지타운 대학을 졸업한 후 곧바로 가문의 부동산 자산 관리에 착수했습니다. 신속히 여러 대형 프로젝트의 감독과 개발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의 첫 번째 주요 성과 중 하나는 버지니아 최대 규모인 오백 헥타르가 넘는 트럼프 와이너리의 관리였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유명한 와인을 생산하는 이 포도원은 약 삼억 달러의 가치를 지니며 가문의 중요한 수익원이자 에릭의 뛰어난 관리 능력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에릭 트럼프는 특별한 관리 능력으로 여러 대형 부동산 프로젝트 운영에 깊은 족적을 남겼습니다. 그의 가장 인상적인 작품은 이억 달러가 넘는 가치를 지닌 워싱턴 디씨의 트럼프 인터내셔널 호텔입니다. 에릭의 뛰어난 관리하에 이 건물은 트럼프 조직의 럭셔리함을 상징하는 존재가 되어 전 세계의 영향력 있는 인사들을 끌어들였습니다. 또한 에릭은 거대한 규모의 국제 프로젝트에도 참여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일억 오천만 달러가 넘는 필리핀의 트럼프 타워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트럼프 조직의 국제시장 진출이었으며 에릭은 계획 단계부터 완공까지 감독과 관리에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국제 프로젝트에 대한 그의 참여는 가문의 영향력을 미국 밖으로 확장시켰으며 트럼프 조직이 글로벌 부동산 시장에서 추가적인 수익성이 있는 투자를 할 수 있게 했습니다.
부동산 분야에만 그치지 않고 에릭 트럼프는 자선 활동으로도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멤피스의 세인트 주드 아동병원을 위한 모금에 집중하는 에릭 트럼프 재단을 설립했습니다. 설립 이후 이 재단은 소아암 연구와 치료 프로그램을 위해 이천팔백만 달러 이상을 모금했습니다. 이러한 기여는 에릭의 명성을 높였을 뿐만 아니라 단순한 사업가가 아닌 인도주의적 마음을 가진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형제자매들에 비해 더 은밀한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지만 에릭은 여전히 많은 고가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데 뉴욕의 칠백오십만 달러짜리 호화로운 시설을 갖춘 저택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백만 달러의 자동차 컬렉션과 미국 여러 주의 다른 자산들도 소유하고 있지만 자신의 생활 방식을 과시하기보다는 가문의 자산관리와 발전에 집중합니다. 대중 앞에 자주 등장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관리와 리더십 능력을 갖춘 막강한 후계자임을 입증했습니다. 운영하는 부동산과 자선 프로젝트들은 모두 트럼프 제국의 유지와 확장에 있어 그의 영향력과 기여도를 말해줍니다. 티파니 트럼프, 조용한 보석. 도널드 트럼프와 두 번째 부인 말라 메이플스 사이의 막내딸인 티파니 트럼프는 아버지와 같은 지붕 아래에서 자라지 않은 유일한 자녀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도널드 트럼프의 엄격한 교육 영향을 받지 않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어머니와 함께 로스앤젤레스에서 성장했지만 티파니는 여전히 높은 학업 기준을 준수해야 했고 매우 어린 나이부터 책임감을 기르도록 훈련받았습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항상 자녀들에게 진지한 학업 태도와 자립심을 요구했고 티파니는 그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티파니는 연간 학비가 삼만 오천 달러가 넘는 캘리포니아의 명문 사립학교인 칼라바사스 고등학교를 다녔습니다. 이후 아버지와 언니 이방카가 다녔던 명문 펜실바니아 대학교에 진학했습니다. 연간 학비가 오만 사천 달러인 이 학교는 미국의 최상위 대학 중 하나입니다. 학사 학위를 마친 후에도 티파니는 학업을 멈추지 않고 조지타운 법학대학원에서 공부를 이어갔으며 이천이십 년에 법학학위를 취득했습니다. 가족의 사업에 직접 참여하지는 않았지만 티파니는 학업에 대한 결단력을 보여주었고 교육을 통해 독립적인 경력을 쌓아왔습니다. 티파니 트럼프의 생활 방식은 언론에 자주 노출되지는 않았지만 부인할 수 없는 호화로움을 보여줍니다. 조용한 성격이지만 가족 전용기를 타고 여행하거나 호화로운 휴양지에서 휴가를 즐기는 모습이 공개될 때마다 대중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자주 방문하는 대표적인 자산 중 하나는 플로리다 팜비치에 있는 일억 육천만 달러 상당의 고급 리조트 마르아라고의 가족 별장입니다. 이곳은 티파니와 가족이 주요 행사와 이벤트를 개최하는 장소입니다. 티파니는 또한 샤넬, 발렌티노, 디올과 같은 럭셔리 브랜드의 의상을 통해 자신의 품격을 표현하는 세련된 패션 스타일로도 유명합니다. 소셜미디어나 언론에 크게 드러나지는 않지만 그녀는 상류층의 생활 방식을 유지하며 등장할 때마다 귀족층의 주목을 받습니다. 바쁜 일정이 없을 때 휴식을 취하는 뉴욕의 천만 달러짜리 펜트하우스를 포함한 여러 고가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가장 주목받은 사건 중 하나는 이천이십이 년 티파니 트럼프의 호화로운 결혼식이었습니다. 그녀는 나이지리아의 거대 사업가 가문 출신으로 추정 자산이 십칠억 달러에 달하는 젊은 사업가 마이클 블로스와 결혼했습니다. 티파니의 결혼식은 마르아라고 리조트에서 열렸으며 많은 권력자들과 유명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이 호화로운 행사는 티파니의 인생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국제 상류사회에서 그녀의 위치를 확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배런 트럼프, 찬란한 미래를 가진 젊은 후계자. 도널드 트럼프와 멜라니아 트럼프의 막내 아들인 배런 트럼프는 황금 같은 환경에서 태어났지만 엄격한 규율 속에서 양육되었습니다. 아직 매우 어리지만 그는 일찍부터 트럼프 제국의 상속자로서 걸맞은 뛰어난 자질을 보여주었습니다. 헌신적인 어머니로서 멜라니아는 배런을 위해 규율과 책임감을 최우선으로 하는 종합적인 교육 환경을 공들여 구축했습니다. 그녀는 자녀를 깊은 지식과 가문에서의 책임감을 깊이 이해하는 뛰어난 인재로 키우겠다는 교육 철학을 굳건히 지켜왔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배런은 연간 학비가 오만 달러인 뉴욕의 최고 명문 사립학교 중 하나인 컬럼비아 그래머 앤드 프렙 스쿨에서 공부했습니다. 이 학교는 학문적 교육과 소프트 스킬 개발의 완벽한 조화로 뛰어난 학생들을 배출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워싱턴 디씨로 이주한 후에는 연간 사만 칠천 달러의 비용이 드는 엄격한 학습 환경으로 유명한 세인트 앤드류스 에피스코팔 스쿨에서 공부를 이어갔습니다. 최고의 교육 여건을 누리면서도 배런은 그것에만 의존하지 않고 수학, 과학, 언어 등 모든 과목에서 뛰어난 성적을 보이며 탁월한 학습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학문적 과목뿐만 아니라 배런은 여러 외국어에도 능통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멜라니아의 모국어인 슬로베니아와 프랑스어를 구사합니다. 배런의 언어적 다양성은 유연한 의사소통 능력뿐만 아니라 예리한 사고력과 뛰어난 학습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는 배런이 가족 내에서뿐만 아니라 현재 공부하고 있는 엄격한 학습 환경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게 해주었습니다. 일억 달러가 넘는 트럼프 타워의 펜트하우스에서 자란 배런은 어떤 편의시설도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금과 대리석으로 화려하게 꾸며진 이 아파트는 어린 시절부터 배런의 생활공간이었습니다. 하지만 현대적인 편의시설과 호화로움 외에도 그는 항상 어머니로부터 규율과 학업에 대한 집중의 중요성을 상기받았습니다. 멜라니아는 배런이 상류층의 생활과 자기 수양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방법을 알기를 바란다고 자주 말했습니다. 가족이 플로리다 팜비치로 이주한 후 배런은 가족의 가장 두드러진 자산 중 하나인 일억 육천만 달러 상당의 마르아라고 리조트에서 생활하며 공부를 계속했습니다. 이곳에서도 엄격한 학업 일정을 유지했으며 그의 빠른 성장, 외모에서부터 사고방식까지 그는 항상 대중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 미터가 넘는 인상적인 키로 트럼프 가족에서 가장 큰 키를 자랑하게 되었지만 사람들이 가장 주목하는 것은 그의 침착함, 지성, 그리고 존경할 만한 학업 성취입니다. 배런의 학업 경력은 미래의 큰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단순히 트럼프 제국을 물려받을 것으로 기대되는 것뿐만 아니라 노력, 학습, 책임감에 대한 중요한 가치관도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명문 학교들과 엄격한 교육은 배런이 전인적으로 성장하고 미래의 중요한 인물이 되기 위한 준비를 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도널드 트럼프의 다섯 자녀 중 누가 가장 인상적이었나요? 그들의 어떤 특별한 점이 여러분을 감동시켰나요? 다른 권력가와 유명 가문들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더 발견하기 위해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하고 두드러진 사람들의 세계에 대한 더 깊은 통찰을 제공할 예정입니다.